안녕하세요. ABS 온라인 PT의 트레이너 홍지원.
한조입니다.
자, 오늘 다이어트 마켓 시간이고요. 오늘 주제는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떤 부분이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잘 속아 넘어갈 수 있는, 사실 음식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요즘 예전에는 칼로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했는데 요즘엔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너무 많아.
네. 음.
또 이 음식은 칼로리가 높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다루고 싶은 얘기는
음. 1회 제공량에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네.
예. 야, 무슨 얘기냐.
<laughs>
이제 저희도 이제 회원님들을 트레이닝 하다 보니까 회원님들이 저 이거 봤는데 이건 먹어도 되지 않나요? 칼로리 얼마 안 되던데. 뭐 칼로리 밸런스 이거 먹어도 되지 않아요? 뭐 아니면 예.
많이 들었어요. 네.
뭐 또 이거 봤더니 인터넷에 찾아봤더니 뭐 얼마 100g당 얼마 안 되던데요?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요. 모든 식품에는요. 자, 한번 저 밑에 밥 한번 줘보시겠어요?
네.
우리 집 가장 많이 먹는 밥이죠? 자, 이게 지금 보면은 CJ의 작은 공기의 빵입니다. 이게 작은 공기, 중간 공기, 큰 공기가 있어요.
네. 아, 맞아요.
이거는 가장 작은 형태고, 우리 일반적인 남성분들이 먹는 밥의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네.
2분의 1에서요.
2분의 1이죠, 보통.
예.
네.
그래서 즉석조리식품 여기 보면 130g, 얘가 이제 밥이 130g 들어가 있다는 거고, 여기는 영양성분이 1회 제공량당 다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한번 먹으면 얼마입니다가 여기 한 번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음식들이 아니라, 그죠?
빵이나 과자나 이런 쪽에 많이 나와 있죠.
네. 예.
어우.
과자 뭐가 있을까요? 뭐 다 솔직히 편의점 한번 가봐. 그럼 다 똑같아.
어.
뭐 프링글스.
그쵸.
예, 프링글스가 이렇게 크잖아요.
네.
여기 가서 한번 뒤를 딱 뒤집어 보세요. 그러면은 영양성분표에
1회 제공량 이러면서 칼로리가 나와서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네.
생각외로 지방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오! 이러잖아요.
예.
네. 네.
잘 보면은 거기에 그 사람들이 정해놓은 1회 제공량이 있어요.
네.
우리 남자들은 그냥 집은 게 1회잖아.
맞아요.
예.
<laughs>
프링글스가 이만하면 이건 1회예요.
아,
예. 조그만 거면 아, 이건 좀 부족한데? 이렇게 느끼게 되는데, 이 1회 제공량이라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고요.
네. 네.
1회 제공량을 일반적으로 밑에 내려와서 보시면 상당히 소량으로 잡아놓은 경우가 많아요. 많게는 뭐 100g, 적게는 뭐 60g, 뭐 젤리 같은 경우에도 한 봉지에는 한 300칼로리가 되는데 실제로 여기에 1회 제공량은 3분의 1을 기준으로, 그렇지, 100칼로리만 표기를 해놓은 것들이 많습니다.
음. 네. 네. 100칼로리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 소비자들이 이런 부분들을 갑자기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음식 조절을 하는데 밑에 내려가서 편의점 가면 맛있는 거 많잖아요. 이런 걸 접했을 때 여기는 1회 제공량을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는 거죠.
네.
이건 괜찮겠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1회 제공량이 아니라 1회 제공량, 그렇죠.
총량.
네. 옆에 보면은 이 1회 제공량이 이 전체 오늘 내가 산 요 음식의, 그렇지, 몇 분의 몇인가 얼마만큼을 나타내고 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네.
5분의 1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자세히 보셔야 되고요. 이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 이제 약간 그런 빵이나 과자마다도 다른데 그 1회 제공량 옆에 그 몇 분의 몇이라는 게 진짜 막 코딱지만하게 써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 네.
그래서 그대로 이거 칼로리 낮냐고 그냥 다 먹어버리잖아요. 다음날 막 이만큼 부어있고.
우리 과자 이거 한 봉지 요즘 뭐 질수 수준에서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네.
안에 뜯어보면 이 내용도 없는데, 사실 우리 한 봉지는 누구나 다 그 자리에서 먹잖아요.
네.
근데 그 한 봉지를 기준으로 칼로리를 안 써놔.
맞아요. 네.
진짜 요만한 과자조차도요 2분의 1 내지 3분의 1이거든요.
네.
이거 되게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차라리, 물론 그렇게 하면은 뭐 농심부터 시작해서 뭐 다양한 그 맛있는 과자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싫어하겠지만, 그럼 그 1회 제공량 기준으로 봉투를, 이 음식을 팔든가. 그러면 되게 조그말 거야.
네.
아니면은 그냥 진짜 적나라하게 이 한 봉지에는 얼마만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는 이거를 좀 적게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3분의 1 정도를 드십시오. 같은 말이긴 한데, 예, 이렇게 좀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보시는 분들이 잘 모르고 이렇게 드시는 경우도 많고, 예.
맞아요.
그리고 우리 아까 얘기했던 게, 제가 오늘 도미노 피자, 이제 이 영상은 이제 저희가 대회 갔다 와서 나올 수도 있는데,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대회가 예정이 되어져 있거든요.
네.
갔다 오면, 한국 오면 도미노 피자 한번 먹어볼까 이런 생각도 했어요.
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요, 그래도 얘는 좀 난 게 전체 총 그람수랑 그 총 그람수에서 조각당 피자가 나와.
네. 아, 맞아요.
예.
네.
피자 한 조각이 뭐 350칼로리, 나트륨이 뭐 한 300ml에 뭐 단백질 얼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 나는 한 판 먹거든?
저도 한 판 이상은 먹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비현실적이고, 그리고 아까 좀 어려운 게 뭐라고요? 빵이 좀 어렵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빵이 되게 구분짓기 어렵게 해서 빵은 분명 한 개인데 이걸 뭐 한 세 등분해서 먹으라는 건지 세 등분 이거 3분의 1등분이 1회 제공량이라는 게 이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 이렇게 나눠 먹으면 썩잖아.
<laughs> 네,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많은 부분이 우리가 지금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칼로리가 범람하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예전처럼 이제 우리 예전에는 한 끼 먹고 과거에 뭐 제가 겪은 과거는 아닙니다만 음식이 귀했던 때가 있었잖아요. 예, 그때는 우리 국물 요리들 이렇게 해서 칼로리를 많이 높여놓고 몸이 많이 열량을 저장할 수 있는 게 사는 게 중요했는데 지금은 편의점만 가든 뭐 아니면 바깥에 나가든 모든 음식들을 사 먹을 수 있고 그 음식들을 구하기가 너무나 쉬워졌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많은 열량을 갖는 것보다 내가 딱 필요한 만큼의 열량과 내 삶의 그 질적인 향상을 위해서 내 자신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웰빙 푸드들에 대한 니즈는 많아졌는데 사실 사람들은 웰빙 푸드보다는 더 좋아하죠.
네. 정크푸드를 좋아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파고 들어간 게 요 1회 제공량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되게 쉽게
속아서 오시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1회 제공량이 표기가 안 되어져 있는 음식들이 많죠. 뭐 바깥에 나가서 뭐 떡볶이를 드시러 간다.
네.
그러면은 뭐 그 떡볶이집 할머니가 1회 제공량을 <laughs> 나트륨, 단백질 이렇게 영양성분을 확인을 하진 않잖아요.
그냥 이러잖아요.
네.
떡볶이 1인분 주세요. 이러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것도 조리 방법이 어떤 집은 아 나는 비기의 맛을 위해서 이 진짜 맛있는 맛을 위해서 설탕과 뭐 무슨 청과 뭐 이걸 많이 넣어가지고 단맛과 짠맛을 뭐 이런 조리 과정에서 같은 비슷해 보이는 떡볶이도 엄청난 칼로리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네이버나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음식의 기본 칼로리들 있잖아요.
네.
뭐 떡의 칼로리는 뭐 100g당 그 100g도 좀 웃겨.
맞아요.
예.
네.
그런 거를 기준으로 우선 이제 비추어 봐서 계산을 해보시는 건 좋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외부에서 드시는 음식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평상시 먹는 양의 2분의 1, 3분의 1이면은 상상했던 칼로리를 다 섭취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그래서 바깥에서 있는 음식들을 그냥 괜찮겠지 하고 드시는 건 좀 위험하다는 거. 그리고 네이버 아까 말씀드린 영양성표 보면은 뭐 떡 칼로리 그것도 이걸로 보는 게 낫겠다.
네.
사과의 칼로리는 100g당 55칼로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과 100g이 얼마나 사이즈인지 모르잖아.
맞아요.
그리고 여기 씨를 빼고 껍질은 넣어야 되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네.
실제로 우리가 먹는 사과들도 사이즈가 다양한데 달아보세요. 250, 300g짜리 사과도 있어요.
300 넘는 것도 많습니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그 측정을 하지 않고는 이제 이런 부분에 기준이 없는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먹는 것에 내가 상상했던 칼로리보다 얘가 3배는 많겠거리, 밖에서 사 드시는 것은 이렇게 해서 가정을 하시고 음식의 양에 있어서 약간 좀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 저희의 이 카테고리가 다이어트 마켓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이걸 보고 계실 거라 좀 조심을 하시면은 좀 다이어트 하는데 많은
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1회 제공량하고 총량을 꼭 확인하세요.
네.
네.
총량 대비 1회 제공량이 얼마인가.
네.
그리고 지금 1회 제공량이 갖고 있는 영양성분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렇지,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단백질과 탄수화물과 지방의 비율이 어떤지, 지방에서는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 포화지방이 너무 많지는 않은지, 저희가 너무 이렇게 막 쪼잔하게 뭐 굳이 그것까지 신경 써야 돼 라고 하는 부분을 좀 얘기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뭐 일일이 떡볶이 칼로리까지 재서 드시라는 얘기는 아니고, 편의점, 과자, 피자, 각종 이제 좀 칼로리가 높은 음식들의 대기업들의 마케팅, 그리고 이제 그런 영양성분표의 표기 방법에 의해서 속아서 드시지 말란 얘기를 좀 드려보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예. 네. 표기.
자, 여기까지 마칠까요?
네.
네. 자, 여기까지 제목은 저희 1회 제공량이 속지 마세요. 지금 시간은 다이어트 마켓, 저희는 ABS 온라인 핏의 트레이너 홍지원.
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